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라 강요하지 않습니다. 항상 놓고 하시고 우격다짐으로 들어오실 수도 있죠. 다윗이 준비될 때까지 육십 년 동안을 또 돌아다니신다니까. 블레셋 지역에 찬바람 나는데, 아유, 그 전능하신 분이 확 가지고 다 찢어발길 수도 없나? 그렇지만 인격적인 하나님, 인격적인 그리스도, 인격적인 성령님이 기다리시는 거예요. 그 한 사람이 준비될 때까지. 그래서 다윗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 아니에요? 우리도 그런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이 말씀 듣는 시간 그런 시간이지. 능력을 경험하지 못해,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고, 하나님을 잘 몰라서 그런 거, 하나님은 실질적인 그런 하나님과의 교감과 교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주님을 똑똑똑 해가지고 아멘, 주님 들어오십시오. 말씀과 함께 우리 속에 들어오셨어요. 그런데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는 딴짓하네. 주님께서 이렇게 앉아 계시면 쳐다도 안 봐. 주님 외로워. 그래서 저 열쇠 좀 하나 좀 주라. 왜요? 화장실 가고 싶은데. 여기 있어요. 저 갔다 오시고 나서 열쇠 여기 있다. 쳐다도 안 봐. 주님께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아주 그냥 이상한 방에다 모셔놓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가끔 자기가 필요할 때 주야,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. 주야, 이렇게. 그러고 나서 또 쌩까. 주님께서 혼자서 우두커니 내 마음에 모신 주님이 혹시 그렇게 냉대받고 있지 않나. 언약궤가 사방군데 아주 찬바람 나는데 아주 블레셋 이방 지역에 다니면서 갖은 멸시를 다 받습니다. 그런 걸 비유컨대 우리 마음속에 그럴 수 있어요. 오십육 년 동안 귀한, 너무나 귀한 그리스도와 보혜사 성령의 언약을 선물로 했는데 지금 뭐 이상한 데다 갖다 놓고 모든 열쇠를 맡겨야죠. 주님이 주인 아닙니까? 그럼 우리가 주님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주님께 열쇠를 받아야지 네가 열쇠를 왜 가지고 있어? 네가 필요할 때만 그게 자기 방식대로 하는 거예요. 자기 식대로 다 맡기고 주의 뜻대로. 기도할 때 주님 앞에 기도할 때도 그래요. 내 뜻을 정해놔. 그리고 해주세요. 사십 일 동안이에요. 안 하면 떠나요. 아주 협박을 해, 협박을.
이게 바로 이 언약궤가 움직이면서 그것이 복에 나타나. 아니, 이용해 먹어 이거를 자기 당신을. 그걸 못 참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가봇 아유 그래 나를 그렇게 여기다 갖다 놓고 한대할 것 같으면 내가 이게 왜 있냐. 떠나시면 끝나는, 그럼 가룟 유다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. 그렇죠? 가룟 유다가 끊임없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용해 먹으려고 했으니까. 그럼 명심하시라고요. 내 마음에 거하시는 주님 다 맡기고 주님 뭐라 말씀하실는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. 그래야죠. 그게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를 붙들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. 내 뜻대로 마시고 내 방식대로 마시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지만 이걸 내려놓는 게 기도예요. 그렇죠? 그거 아니고 내가 딱 정해놓고 내 방식대로 역사가 안 나타나요. 오히려 이가봇 주님이 떠난다니까요. 내가 너한테 이용당해? 아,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내 소유가 됐다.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. 하나님이 네 소유가 돼? 하나님 블레셋 소유가 되냐고. 이 언약궤 들어왔다고 해서? 하나님 언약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 말씀 한 거죠. 내가 나는 언약을 받은 언약을 사랑하는 사람 말로만? 그렇지 않아요. 하나님이 바보가 아닌데요. 그래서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. 그리고 인격적인 하나님이라 기다리셔. 속이 얼마나 터지겠어. 육십 년을 기다리셨어. 또 손을 대가지고 깜빡 시험에 들어서 그냥 교회 안 나올 뻔했지 뭐야. 다윗성이고 뭐 다 그냥 불태버리고 말 뻔했어요. 그런데 아 그랬으면 시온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나겠어요? 영원한 언약을 어떻게 맺, 맺었겠느냐고. 그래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유일한 사람이었어요. 그렇죠? 다 망가졌는데 그 한 사람을 보시는 거예요. 그 한 사람이 여러분이 되실 축복합니다. 그럼 그로 인해서 여러분 가족과 민족과 온 세상이 사는 거예요. 그 주님이 딱 좌정하시고 거기다가 모든 걸 다 맡기시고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지 말씀만 하세요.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다 할게요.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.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는 겁니다. 내가 내 뜻을 가지고 계속 내 뜻을 관철하려고 하면 하나님 뜻이 안 보인다고 하세요. 그럼 자기 뜻대로 살아가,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, 망해버리고 마는 거예요. 마지막 가룟유다처럼 그러다 스스로 그냥 끝나버리고 말지. 다 내려놓는, 이게 어려운 작업입니다. 내 것을 내려놓기가 쉽나요? 사람이? 근데 내 것을 내려놔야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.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살아나는 거예요. 둘 다 다 살 수는 없어요. 누가 한 사람이 죽어야, 죽어야 돼. 주님을 죽일 수는 없잖아요. 내가 죽어야지. 둘 중에 둘 다 못 살린다니까요. 둘 중에 하나는 죽어야 돼. 내가 죽는 거죠. 그래, 주와 함께 내가 죽으면 주님이 살고 내 뜻을 내려놓으면 그때 하나님 뜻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. 그럼 그 뜻대로 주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복된 비결입니다. 오늘 말씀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죠. 이 시간이 그래서 너무너무 귀한 시간이고 복된 복의 시간입니다.